Come back, be with me. I just wanna behold you. Time to say goodbye. You do you love again? Missing you, I'm missing you. Come to me again. Come on, baby, let it go. Make me fine again. Love is you realize. Love is you realize. Make you feel, make you feel, make you feel, make you feel
여러분의 사랑이 진짜 나의 과거를 지워버리는 게 아니고 그 과거의 모든 순간순간에 가치감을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이것은 내 꿈 이상이야. 내 꿈 이상이야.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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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라스 잘하세요.
아, 긴장이요? 별로? <laughs> 가서 뜯기면 되는 거 아닌가?
제가 한국을 떠난 지가 벌써 일 년이 됐는데요. 그 일 년 동안 어, 많은 음악과 많은 새로운 모습으로 나타나려고 제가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요번 어, 데뷔하는 노래가 Dance With Me 아가씨인데 Dance With Me 아가씨는 이런 나이트클럽 분위기에서 이루어지는 어, 노래예요. 그러니까 이 노래를 들으시고 즐기시기 바랍니다. Dance With Me 아가씨 부탁합니다.
내한테 아이가 있다는 것도 기적이고 요번 달을 통과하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자주 있었었어요. 근데 그것을 통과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여러분들을 얼마나 꽉 잡아야 되는지 그 고민이에요.
인생이라는 건 진짜 그 롤러코스터 같은 것 같아요. 그 순간에 살지 못하면 더 불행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곁에 있고 싶네요.
우리들의 이야기. 가나다라 마바사? 야, 쟤네는 지금 무슨 얘기하는 거냐? 멈추지 않으리라 나의 열정 메로카.
지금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육체적인 세상만 생각하지 않고 우리가 죽어가는 우리의 영혼을 서로가 살릴 수 있을까? 이것이 저는 어, 우리 다 같이 나눠야 되는 문제고 나눠야 되는 답이라고 생각해요.
울기 시작해요.
왜? 우리는 다 무너지기 때문에. 그렇지만 돈을 나눌 수는 없어도 최소한 우리는 서로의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람의 아픔이 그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의 실패가 그 사람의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감싸주고 서로 영적인 대화를 할 수 있으면
Come back, be with me. I just wanna be hold you.
같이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입니다.
Time to say goodbye. You do you love again? Missing you, I'm missing you. Come to me again. Come on, baby, let it go. Make me fine again. Love is you realize. Love is you realize. Make you feel, make you feel, make you feel, make you feel love again.